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일일 목요일입니다. 삶의 현장에서 우리가 함께 나눌 오늘 하루 말씀, 잠언 십오 장 십육, 십칠 절입니다. 가산이 적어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크게 부하고 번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채소를 먹으며 서로 사랑하는 것이 살찐 소를 먹으며 서로 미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아멘. 오늘은 잠언 서른두 번째 시간, 가난이 낫느냐 부한 게 낫느냐입니다. 가난하게 사는 것과 부자로 사는 것, 이 둘 중에 더 나은 삶이 뭐냐고 묻는다면 여러분 당연히 부자로 사는 거라 말하지 가난하게 사는 거라 말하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자, 여러분, 일터에 나가 열심히 일하는 이유가 뭡니까? 돈 많이 벌어서 지금보다 더 부요하고 여유 있게 살고 싶은 거잖아요. 부자가 되어 살고 싶지 가난하게 살고 싶은 사람은 없을 겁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질문을 드릴게요. 넉넉하지 못한 살림에 하나님 열심히 믿는 것과 호화로운 살림에 하나님을 믿지 않고 사는 것, 이 둘 중에 하나를 고르라면 무엇을 고르시겠습니까? 예수 믿는 사람이라면 당연히 앞쪽을 골라야 하겠죠. 하지만 마음 한편으로는 조금 부담스럽다고 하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넉넉한 살림에 하나님 열심히 믿는 게 좋지, 되도록이면 가난한 살림에 하나님을 믿고 싶진 않다는 거죠. 살다 보면요, 하나님을 믿다가 가난해지거나 가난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찾고 만나게 되거나 하는 일들이 있잖아요. 하나님을 잘 믿고 부자가 되었어요. 그런데 부자가 되기 전에는 열심히 하나님을 믿다가 부자가 되고 난 다음에는 교만하게 되어서 신앙을 버리거나 신앙이 잘못되던가, 돈 많고 부족함 없는 인생이 하나님 찾을 일이 없어서 뭐 하나님을 믿지 않고 살다 죽던가 뭐 그런 일이 있는 거죠. 신앙이라는 것이 물질에 있어서 우리의 형편과 바람에 맞게 잘 흘러가 주지 않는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물질적인 부요를 생각할 때 사람의 마음을 평온하게 해주는 것, 그러한 생각을 하겠지만 실상은 이 물질적인 부요라는 것이 마음속 풍랑을 일으키는 원인이 될 때가 많아요. 가난한 자가 물질적인 부요를 추구할 때 가장 잃기 쉬운 것이 감사예요. 주기도문에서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를 보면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가 있, 있죠. 우리의 감사는 일용할 양식부터 시작을 합니다. 하지만 물질적인 부요를 너무 추구하다 보면 오늘 주신 것에 감사하지 못하고 왜 더 주지 않으시는 거냐 불평하면서 감사를 잃고 신앙을 잃어갈 수 있다는 거죠. 이번에는 물질적인 부요를 이루고 있어요. 그렇게 부자로 살아가는 사람이 가장 잃기 쉬울 수 있는 것이 헌신인데요.
예수님께서 부자 청년한테 너의 소유를 다 팔아서 가난한 자에게 나눠주고 너는 나를 따르라고 하셨잖아요. 그때 이 청년은 근심을 하며 돌아갔어요. 헌신은 내가 가진 모든 것을 드리고 가장 소중한 것을 드리는 신앙입니다. 아브라함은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 드렸고, 옥합 여인은 자신의 옥합을 깨뜨려서 주님께 부어드렸고, 과부는 전재산 두렙돈을 헌금으로 드렸습니다. 주님이 나의 전부가 되시고 주님보다 더 귀한 것이 없다는 신앙이 있어야지 가능한 것이 헌신이죠. 그런데 물질적 부요에 빠진 사람을 보면 자신의 전부요 가장 귀한 것이 주님이 아니고 물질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부자 청년은 주님을 따르는 것보다 재물 지키는 것을 우선하게 되는 거죠. 이렇듯 돈, 재물, 이러한 물질적인 부요는 신앙에 있어서 마음속 풍랑을 일으키는 뜨거운 감자가 되는 거고, 여기서 지혜자는 하나님 앞에서 재물의 가치를 맨 밑바닥으로 끌어내리는 말씀을 하는 겁니다. 적은 가산을 가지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낫다. 가산이 많아서 믿음을 잃고 매일 번뇌하며 살고 비싸고 좋은 산의 진미를 먹으면서 서로 미워하는 것보다 살림이 넉넉하지 않아도 매일매일 감사하고 사랑하면서 예수 믿는 삶이 무조건 더 복된 것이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음을 깨달으십시오. 노선을 정확히 그으라는 말씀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부자 청년처럼 재물 때문에 주님을 따르지 않게 돼요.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가난이 낫습니까? 부한 것이 낫습니까? 부한 게 좋지만 부해져서 주님을 따르지 않게 된다면 차라리 주님을 따를 수 있는 가난이 좋은 겁니다. 나은 겁니다. 우리가 낫다고 하는 절대 기준은 재물이 아니고 예수님입니다. 재물에 현혹되지 마시고요. 재물 때문에 예수 믿지 않거나 또 재물 때문에 신앙을 잃거나 하지 마시고요. 주님 앞에서는 물질을 가장 밑바닥에 두고 돈이 있든 없든 늘 주님께서, 주님이 나의 삶의 전부가 되시고 가장 귀한 분으로 모시는 그런 인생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살면서 돈이 참으로 필요합니다. 하지만 주님에 비하면 돈의 가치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돈의 필요를 느낄 때마다 우리에게 전부가 되시고 가장 소중한 분이 주님 당신임을 깨달아 주님으로 만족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